자, 여러분, 새벽에 재영솔루텍 본사 발표가 있었고요. 재영솔루텍 관련돼서 정말 미친 듯한 소식이 물밀려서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임원진 회의가 있었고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일 것 같아서 지금 택시 타고 와서 지금 사무실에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새벽이라서 정말 조심조심 소근소근하지만 조금 텐션 있게 방송하고 있는데 임원진들이 지금 긴급회의를 했고 그 긴급회의에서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계속해서 터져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주가에 엄청나게 이제 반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아무리 졸리셔도요, 오늘 새벽 영상만큼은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느덧 1년째 이제 여러분들께 새벽마다 쉬지 않고 매일매일 재영솔루텍 관련된 이제 영상 찍고 있는 저 김 대표를 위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벽에 택시 타고 와서 이렇게 방송하는데 구독, 좋아요 개수가 너무 적습니다. 저 김 대표 정말 많이 슬펐던 만큼 좀 힘 좀 낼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구독자 수 지금 500분 정도만 추가로 눌러주시면 드디어 구독자 10만 명 달성합니다. 구독자 10만 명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10만 명 달성할 수 있게 힘을 좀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지금 투자경고 종목 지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 투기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지금 위기감이 계속해서 돌고 있습니다. 뭐 거래정지라든지 상장폐지 관련된 내용이 조만간 터질 수도 있다라는 이 내용이 여의도 증권가에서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거든요. 그에 따라 이 외국인 세력들은요, 뭐 재영솔루텍 이제 관련돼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전부 매도하면서 주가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지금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정말 많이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외국인들도 그 입장에서 손실이 좀 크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그냥 매도해버리고 다른 종목 사러 가겠다, 뭐 이런 움직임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매도가 진행된다면 재영솔루텍이요, 이 지지선 무너지고 주가가 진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현재 잘 나가고 있는 기업은 맞아요. 하지만 다시 한번 투자 종목 지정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수익 실현 매도가 계속해서 터지면 얼마든지 자금난 유동성 위기가 도래해야 되면서요, 주가 폭락, 이제 상장 폐지, 거래정지 뭐 이런 조치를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위기의 상황이라는 거죠. 자, 다른 유튜버들은 뭐 재영솔루텍 관련돼서 정말 좋은 내용만 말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비공개 내용 혹은 안 좋은 내용까지 이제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 재영솔루텍이 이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바로 투자 자금을 유치할 수 있는 종목과의 이제 인수합병이라든지 뭐 이런 투자 관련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현재 저점 대비해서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지금보다 주가가 더 많이 상승하기 위한 핵심 쟁점은 뭐다?
바로 투자자금 유치 플러스 기술 개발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군용광역 종목에 대해서요, 이 삼성전자와의 인수합병 논의가 임원진 내부 논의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아직 확정 단계는 아닙니다만, 하지만 삼성 측에서 이제 가격만 맞다면 이 재영솔루텍에 투자를 하거나 뭐 인수합병하겠다 이런 내용들을 이재용 회장이 직접 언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투자라든지 삼성과의 인수합병만 성공하게 된다면요, 주가는 당연히 폭등할 수밖에 없고요. 더 멀리 봐서 미국의 정부 지원을 받아서 미국의 금융상장까지 하면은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 같은 시나리오가 왜 계속해서 나오고 있냐? 자, 삼성 같은 경우에는 현재 12조 규모의 엄청난 실적을 기록해서 현금이 정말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한 2조에서 3조 정도를 들여서 재영솔루텍, 이제 금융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좋은 쪽으로 성사된다면 주가 폭등은 필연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라면요, 이번 삼성전자와의 인수합병 투자 체결이라는 뭐 이런 천금 같은 기회 반드시 잡으셔야겠죠. 자, 자존심 세울 게 전혀 아닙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자금 유치하고 이제 삼성과의 계열사에 편입하는 한이 있더라도 주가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라면 재영솔루텍 주가 5,000원, 그 다음에 10,000원, 20,000원까지 지지선을 뚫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번 삼성과의 인수합병에 찬성한다라는 소중한 한 표 좀 보태주세요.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제 목소리를 뭉쳐서 내주시면 뭐 주주총회라든지 국민청원을 통해서 우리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약 9,800분 정도가 동의를 해주셨어요. 이 10,000명 달성하려면 몇 분이 필요합니까? 자, 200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자, 주주의 안건으로 올릴 수 있고요. 우리 힘으로 삼성과의 인수합병이라든지 투자를 얼마든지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재영솔루텍은요, 지금보다 훨씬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분들께서 알고 뭉치신다면요, 우리 힘으로 투자를 유치하고 인수합병시켜서 재영솔루텍 주가 진짜 폭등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자존심 팍 내려놓고요, 주가 상승을 위한 삼성과의 인수합병 동의한다, 찬성한다, 힘을 실어주실 분들은요, 참여해 주셔가지고 소중한 한 표 좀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5644-0333 번호로요, 이 재영 찬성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200표만 더 모이면요, 10,000표 달성해서 주주총회 이제 삼성과의 인수합병시키고 주가 폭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찮으시더라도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소중한 한 표 보태주셔서 이번에 인수합병할 수 있도록 힘을 좀 보태주세요. 그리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재영솔루텍 이제 로봇주 관련 VIP 주주 소통방에 초대시켜드려서 이제 인수합병 위력 종목 재영솔루텍 대응 전략까지 모두 전부 다 싸그리 알려드릴게요. 물론 100% 무료로 진행되니깐요. 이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라면 꼭 힘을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투자 경고 이틀차입니다. 자, 이틀차인데 일단 하루는 우리가 조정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예상 시나리오대로 좀 움직여줬고 오늘은 보합 수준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원래 투자 경고에 걸리게 되면 뭐라 그랬죠? 자, 4일에서 5일 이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하지만 두 번째 투자 경고다 보니까 기본적인 패턴으로 가지는 않는 그런 흐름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흐름상 옆으로 좀 횡보하려고 하는 그런 듯한 움직임을 보이는데 뭐 아직 속단하긴 이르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수급은 프로그램 매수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좋다. 예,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재영솔루텍 앞으로 좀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부분 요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시작하시 전에 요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좋아요, 구독이 좀 많이 눌러야 그래야 우리 구독자분들 도움이 되셨구나 이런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물론 시청해주시는 입장에서는 별거 아니에요. 하지만 제작하는 제 입장에서는 한번 생각을 해주셔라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자, 좋아요, 구독은 100% 공짜죠. 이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시작 전에 눌러주시고, 자, 저희 채널은 100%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다른 종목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댓글창 열어놨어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신고가죠. 자, 역사적인 신고가 기원하는 의미에서 댓글창에 신고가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요청드린 이유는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고가 갈 거라고 댓글 보시게 되면은 아, 이거 재영솔루텍 더 갈 수 있겠구나, 진짜 신고가 가겠구나, 이 영상 봐주신다라면 오히려 매수세 붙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실제로 오늘 아마 키움에서 매도가 나오는 걸 봤을 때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 이제 무서워서 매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아직 매도할 단계가 아니죠. 왜 그렇죠? 자, 이 투자 경고 패턴상 아직 우리가 4일차, 5일차 할 때까지는 조정이 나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도 안 나오고 있다는 건 우리가 거래정지 패턴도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옆으로 횡보, 그 다음에 투자 경고 마지막 날을 앞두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는 패턴 요것도 있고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는 패턴 사실 뻔하죠. 올라갈 수 있고 횡보할 수 있고 조정 나올 수 있고 이거 뭐 당연한 얘기를 하라고 있는데 이 세 개 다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는지 제가 오늘 명확하게 좀 풀어드릴 거예요. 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혹은 횡보를 한다면 어디서 우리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지, 거래 정지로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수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수급 현황 보시면은 어제는 외국인이 좀 매도가 나왔어요. 자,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은 수급이 이제 매수가 잡혔기 때문에 프로그램과 외국인 수급 둘 다 잡히고 있습니다. 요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게 프로그램 매수는 높은 확률로 이제 외국인 수급으로 잡히는데 요게 아마 합산이 될 거예요. 이제 합산이 되면은 아마 이 프로그램 외국인 수급이 합산이 되면 금액이 꽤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죠?
자, 그리고 이번에 JP모건의 이 지분 공시가 있었어요. 요거 제가 앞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3.69% 지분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1월 2일 날 나왔는데 요거 실제로 JP모건이 재영솔루텍에 투자했다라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세부 내역을 보시면 계속 4989가 보이실 거예요. 뭐 마이너스 했다가 플러스 했다가 이제 플러스 됐다가 마이너스 됐다가, 근데 여기서 지분 공시가 나오는 여기 때문이죠. 자, 요 부분, 자, 690만 주대 요때가 5% 룰에 걸렸습니다. 재영솔루텍의 지분을 5%가 넘어갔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공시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 넘어간 시점에서 5일 안에 거래일수 기준 5일 안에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분 공시가 나왔는데, 자, 최종적으로 확인되는 내용이 어때요? 430만 주. 자, 5% 이하로 내려갔지만 앞전에 5% 넘어갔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분 공식 대략 한 3.7% 정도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어때요? 자, 거래원 순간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JP모건에서 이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JP모건 서울에서 자, 순매도 상황을 좀 보실게요. 계속해서 연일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걸로 봤을 때 이미 지분 공시했던 물량조차 일단은 exit가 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JP모건 서울에서 들어왔던 물량은 소위 말하면 검은 머리의 외국인들이 이 JP모건 서울이 거래원을 이용해서 증권사를 이용해서 그냥 단순 투자한 거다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과가 풀리면 언제든지 주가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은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홀딩하셔서 수익 만원대까지 이제 끝까지 버텨보도록 합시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주가는 순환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우리 어떤 종목이 1월 초부터 오래 달렸습니까? 2020년 1월 초부터 이 조선주가 미친듯이 달렸어요. 지금 조정 나왔죠? 그 다음에 원전주가 갔고 그 다음으로 로봇주와 AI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로 넘어갔죠. 그런 식으로 이제 순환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모든 수급이 다시 어디로 가 있습니까? 그동안 계속해서 소외받았던 이 로봇주로 가고 있죠. 그리고 로봇주 중에서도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이제 로봇주가 있어요. 자, 뭐냐면 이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자신감이 있어야 자사주를 매입하죠, 여러분들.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기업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을. 자, 그런데 이 기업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이 여러분께 이 종목을 추천드릴 건데, 자, 보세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다가 이제 최근에 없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13만 8천원 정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이제 13년 전 최저점 라인을 터치하고 이 똑같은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4천원과 만원 요 사이에 여러분들, 저는 정말 몰빵을 되게 싫어해요. 당연하게 안전하게 주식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 추천 도와드릴 건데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뭐 검색해보시면 아실 수 있는 기업이다. 자, 그래도 배당도 굉장히 탄탄한 회사라서 10년 동안 계속 이제 하고 있죠. 그리고 12월에도 배당을 했죠. 자, 이 기업을 받으실 분들은 제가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010-5644-0333 번호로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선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3일 전부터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이번 주 안으로 이제 선물로 이 종목을 문자로 일간 정보 무료로 종목명 정확한 매수 라인과 그리고 매도하는 목표가 1차, 2차 가격 나눠서 디테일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것을 제가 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어요. 사야 되는 정보가 나온다라는 거죠. 로봇주라고 받으시면 실제 로봇주는 올라갈 때 이제 4배 기본적으로 올라가요. 오랫동안 죽였기 때문에. 그리고 폭중보조로 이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로봇주 1등 기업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원익홀딩스하고 클로봇 제가 보셨죠? 정말 24년 12월 10일 날 무진장 떨어지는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죠. 그런데 주가가 횡보를 하더니 11월부터 언제까지 횡보를 했냐면 두 달 정도 기면서 쭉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 주가가 이 5, 6천 하던 주가가 7만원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이 10배나 넘게 올라갔어요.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제네시스 차 한 대 정도 살 수 있다. 이제 클로봇 사라고 했죠. 왜죠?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로봇주를 되게 좋아합니다. 로봇주는 한번 확실한 종목은 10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원익홀딩스나 클로봇처럼 조금 장기 투자하신다고 하면 10배도 먹을 수 있는 기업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고요. 010-5644-0333 번호로 뭐라고 남기시냐? 이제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10배 정도 수익 먹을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기업 종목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목표 1차, 2차, 3차로 팔자라는 것을 문자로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의 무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들을 항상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뭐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거 왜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 채널, 우리 영상 앞으로 꾸준히 신뢰성을 가지고 시청해주셔라. 같이 수익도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달라는 의미로 여러분들께 이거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배당도 탄탄한 회사, 계속해서 배당하고 있는 회사, 이 로봇주 올라갈 이 기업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위에 번호로 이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겠지만 문자 받아보시고 동판석에 한번 앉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